할 때 비벼줘야
아니야.
먹었다.
맞아, 이게 많더라고. 네가 되게
뭐 먹을래?
전주 그걸 받아서 쓰는 게 더 결과물이 만족스러워서. 응, 그래.
고기가 다 익었다.
아니야, 아니야.
아, 비비면 너무 귀엽다. 오히려 좋아.
찜찜해. 너 먹어볼래? 거기 성향 들어갔어.
녹차를 먼저 먹으랬나 위에? 얼음 아이스를 뭐라고 뭐라고 하신 것 같은데.
아, 이게 아, 그래?
요요요. 아, 이쁘다. 한적하게 좋네.
그러니까 편집하고
뚜두루뚜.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네가 말라 깨는 거야. 알겠어?
네.
영상을 찍고 있어?
빨리 더 먹어봐봐.
개맛있어.
존맛.
이건 박살 내줘야 돼 진짜. 정방아이 뭐야?
너 술 먹을 줄 알아?
동그라미 동그라미 봐?
술 먹을 줄 알아?
얘 몰라 몰라.
얼땡이가 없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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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 별 만들어 별.
갑자기?
갑자기?
근데 젓가락을 주셔야 먹죠.
저 잠시만요.
젓가락이 없어.
잠깐 빨리 비벼줘. 야, 민모 이건 네가 비벼야 돼. 왜냐면 위치가 딱 네가 비빌 각이야. 알겠지?
알았어.
아, 뭐 하냐 진짜 이 새끼 비빌 줄 모르네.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이거 파괴하는 거야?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이도 같이 하는 거야?
계란 뭐 돌러. 너 계란을 죽였어.
얘들아, 난 비빔밥도 잘 못 비벼. 이런 나에게 맡겨도, 이런 나에게
할 수 있는 게 뭐야? 할 수 있는 게 뭐냐고.
민모.
맡겨도 괜찮.
민모 되게 학교 후라대에서 잔치하는데 존나 나왔을 것 같아. 와, 미치겠다. 어머, 열받아.
아, 내가 지금 받는 거야?
너가 찍은 게 최고긴 해.
잘 안 나와. 내가 찍으면
어, 너무 빨리 빨리. 이미 했다 이미.
색깔이 왜 이래?
바질이다, 바질.
바질이야?
응.
오, 튀지 마.
어, 맛있겠다. 냄새 완전 좋은데?
아, 그래?
맞아. 나도 이걸 찍게 미안해.
부어라 그냥.
내 것도 나와줘.
언니가 넣어.
이걸 안 넣어줘? 속상하네. 나 초록 색깔 많이 넣어야 돼.
초록 색깔?
맛쟁이. 안 돼. 원래 옆자리 앉으면 계속 떠들어줘야 된다 했었어.
나 안 졸린데?
아니, 너 졸려 지금.
전혀 졸고 있지 않은데 지금.
<laughs> 너 지금 졸려.
과적 차량 검문소 있대. 큰일 났다.
어,
굳이 뭐 근데 사진을 <laughs> 그건 아니다.
짐 좀 가지고 오자.
오.
나 짐 들고 오자.
네. 좋다. 이 우리 거.
여기 우산 좀 널어놓을게요.
네. 날아간디.
어, 그러네.
<laughs> 냉장고 왜 이렇게 어두컴컴한 거죠?
냉장고가 좀 어두컴컴하네요.
이제 고기 먹을 때 싹 올라오지.
다들 핸드폰만 하고 있고. 네.
효과 있는 다이어트 약은 병원에서
방송 톤으로 해주세요.
식욕 억제제?
이것은 미식가가 먹는 감자칩입니다.
거기서 복합적으로 내가 먹었는데 복합적으로 줘. 내가 한 달에 8kg
<laughs> 한번
<laughs> 로봇이잖아.
병원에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방전으로?
어, 그게 처방받는 다이어트 약.
이거 유튜버들의.
뭔데?
아,
그거
어? 원래 이렇게 해잖아. 이렇게.
한국에 병원이 세 개가 있는데 거기서 받을 수 있단 말이야.
<laughs> 요새 유튜브. 약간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뭐 몸이 이어야 된다거나 이런 기준이 아닌 거지.
오, 깜짝이야.
그냥 내 몸 상태로 받을 수 있단 말이야.
감자칩이 여기 몇 개 들어가 있겠어?
그냥
모르겠습니다.
어, 진짜?
아,
아, 이런 거구나.
근데 그게 한국에 세 개밖에 없어.
짜잔.
맞지?
약간 그거 고구마칩 같아.
고구마칩은
어, 나 먹어볼래.
효과는 100% 확실한데 우울해져.
응, 먹어봐.
나도 먹어볼래.
맛있다.
근데 뭔가 식욕 건드릴 것 같은데?
음.
그렇잖아.
식욕? 아, 식욕이 없어져.
근데 진짜 감자, 그냥 감자칩이다.
아예 없어져.
그러니까 식욕 억제제 약간 이런 거를 좀
가자비? 그 약간 얇은 가자비 느낌.
자가비.
건드리지 않을까?
자가비. <laughs> 가자비 뭐야?
그리고 약에 두통이 있는데 식욕 억제제도 있고 이거 신진대사 활발하게 해주는.
가자, 비.
어제 이 바베큐 하는 장소가 이렇게 생긴 거 너무 신기하고 그런 것 같아.
너무 좋다.
진짜 공간이 진짜 딱.
깜짝 놀랐지. 그런데도 진짜 유명하거나 이런 데는 다 빠져있더라.
들어 누워있는 그녀의 가랭이.
지금 그거 코드 입력했어?
나는 했지.
아, 나 그거 안 했는데?
그 열이 안 했어.
난 안 했는데.
지금 해도 할 수 있어 지금?
아니 오늘. 아, 매일매일이 아니야? 아무래도 좀 이삭같이 찍으니까.
귀여워.
귀여워, 어디 갈래?
나랑
저도 못 먹더나?
응.
좀 떨어지면 맛있는데
맛있네. 의미가 있네.
말도 안 돼.
그냥 분리해서 이런 식으로 약간 요렇게 그름, 요런 그름 생기면 돼.
어, 맞아. 손 조심해라, 동그리.
약간
자, 이거 먹을 사람.
아야.
응, 나눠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아니 먹으라고.
응.
재밌다.
위에 벗겨봐.
개 뜨겁다.
<laughs> 너 모양이 이상한데요? 톡톡. 진짜 잘 구웠다.
응.
이제 고수가 됐는데 처음이랑 완전 다른데?
바삭바삭. 그러니까. 바삭바삭.
저렇게 배경을 못생겨 찍을 수가 있나?
오! 야리가 연애를 훔쳐갔대. <laughs>
찍고 있는 줄 몰랐어. 국자 조심해.
짠.
그 윙크하고 막 얼굴 표정하고 진짜 이거는 아이돌밖에 할 게 없어.
진짜 아니
진짜 좋다 날씨.
Thank you.
아침 바빠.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내 램 좀 보게.
개웃기네. 핑계 왜 짱구 톤으로 말해?
이거 포카치 따나?
똥똥똥똥똥똥.
여기 깔아줘 포카치?
랩을 챌린지도.
저기 보면서 해야지. 여러 장이다.
뭐냐? 요리 잘하나네. 잘한다.
전화 따라 버리버리.
바들바들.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이걸 갑자기 따달라고. 어르신.
어렸을 때부터 이랬는데.